내려주고 싸대기 탁 고추 탁 ㅈ꼭지 탁. 싸대기 탁 고추 탁 ㅈ꼭지 탁. 아, 너무 맛있잖아. 미스터 마이클 마이어스 쉣 믿고 있었다고. 아, 너무 맛있잖아. 지금이니 싸대기 탁 고추 탁 ㅈ꼭지 탁. 아, 너무 맛있잖아. 에. 나이스. 자가증명으로 둘이서 보너스 받으면서 같이 돌리게. 아, 너무 맛있잖아. 아, 나이스. 아, 싸대기 탁 고추 탁 ㅈ꼭지 탁. 싸대기 탁 고추 탁 ㅈ꼭지 탁. 지금 싸대기 탁 고추 탁 ㅈ꼭지 탁. 미안하다. 아, 그만 좀 쫓아와라. 아, 미스터 퍼킹 엄준식 살인마. 예? 아, 아이고야. 미스터 페페로니 피자. 아이고, 너무 맛있잖아. 내려주고 싸대기 탁 고추 탁 ㅈ꼭지 탁. 아이고야, 동네 사람들. 아이고, 이게 피자가 너무 맛있어요. 페페로니 피자 두 판은 그들이 먹겠다. 에, 너무 맛있잖아. Soccer kick. 한번 넘어주고 땅 싸대기 탁. 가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안녕하세요.
지금 싸대기 탁 고추 탁 ㅈ꼭지 탁. 아, 주방장님 피자 솜씨가 너무 맛있잖아. 개꿀 맛이잖아. 아이고, 나 따라오시게. 에, 그거 들어가지고 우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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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엉. 아, 싸대기 탁 고추 탁 ㅈ꼭지 탁. 지금 아, 싸대기 탁 고추 탁 ㅈ꼭지 탁. 아, 너무 맛있잖아. 어, 쉣. 미스터 대머리 살인마 믿고 있었다고. I believe you. 어, 쉣. 너무 무서워요. 너무 강력하잖아요.
내려주고! 아유, 싸대기 탁, 고추 탁, ㅈ꼭지 탁, 사클킥 탁. 아이고, 아이, 아, 미안, 미안, 아, 미안해요. 아, 이제 사람에 갇혔어요. 아, 정말. 자, 하이루. 말 중에 왕이라네. 누가 뭐라고 해도 말 중에 왕이라네. 싸대기 탁, 고추 탁, ㅈ꼭지 탁이라네. 아유, 아이고 나이스. 어디 가는데? 아이고 주방장님, 여기 페페로니 피자 하나요? 아이고 너무 맛있잖아. 응? 예, 가자. 예, 친구야. 팽민아, 여기 같이 돌리자. 나.